3부 올려줬습니다.
그런데 치사하게 지 혼자만 먹는데요. 오, 완전 나쁜 애. 응. 오, 착한 애.
조금 주고 먹었다. 조금 먹어라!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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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동생은 잘라줘야겠다.
맛있다. 응. 그냥 이건 마이쮸 맛이 나는데?
먹으렴.
포도 마이쮸.
아, 아니 가위 위험하니까 그래요.
이렇게 되면
아. 이거.
맛있어. 그럼 여러분 나중에 또 만납시다. 다음 영상에 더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
알림 설정까지
눌러주세요.